안녕하세요. 광교곰입니다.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도 무순위 청약이 나왔습니다. 앞에 말씀드린 푸르지오 라비엔오랑 다른 겁니다. 그 앞에 있지만 다른 겁니다. 어, 여기도 입지는 그 서울 지하철 사 호선 과천 지식정보타운역 근처입니다. 아직 여기, 어, 완공되지는 않았습니다. 어, 입지는 라비에노가 훨씬 더 좋습니다. 라비에노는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에서 큰 길만 건너면 바로고, 여기는 조금 걸어가야 됩니다. 근데 여기도 뭐 입지는 굉장히 좋습니다. 총 오백사 세대 이제 이천이십 년에 분양했었고요. 그 중에 이제 네 세대가 그 부적격으로 이제 계약 취소가 된 겁니다. 팔십사 에이가 두 세대인데 일반이 하나, 노부모 특공 하나고요. 팔십사 비가 두 세대, 일반 두 세대입니다. 어, 분양가는 팔억이고요. 어, 층은 다 좋습니다. 십삼 층에서 이십육 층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십이 년 시월에 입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. 저도 청약했던 단지고요. 제 블로그에 가시면 이천이십 년에 올린, 어, 포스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과천시 거주 무주택자만 가능합니다. 뭐 주민등록상 과천시에 거주하셔야 되고요. 이 무주택자라는 거는 부모님 집에 살면은 유주택 세대원입니다. 무주택자 아닙니다. 전 세대원이 이제 무주택자라야지 무주택자가 되는 겁니다. 어, 시월 십일일 날 특공 있고요. 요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시월 십이일 날 일반 있습니다. 요겁니다. 그리고 이제 당첨 발표일은 시월 십팔일입니다. 앞서 말씀드린 이제 라비에노가 당첨 발표일이 십칠일입니다. 같은 날 청약하지만 당첨 발표일이 다르면 중복 청약도 가능합니다. 어, 여기 이제 투기 과열지구고요. 전매 제한 십 년입니다. 당첨 발표일부터 십 년이고요. 실거주 오 년입니다. 그러니까 입주 후, 어, 오 년 동안 실거주 해야 됩니다. 전월세 놓으면 안 됩니다. 어, 대출은 사십 퍼센트인데 이게 이제 분양가의 사십 퍼센트냐 시가의 사십 퍼센트냐. 지금 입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시가의 사십 퍼센트도 가능한데 여기가 이제 전매가 안 되기 때문에 그 감정평가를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당첨되자마자 계약금 이십 퍼센트 내셔야 되고요. 이제 여기는 시월부터 입주하고 그 무순위 청약은 십이월까지 이제 입주해야 됩니다. 여기도 뭐 바로 입주 가능하고 십이월까지 입주를 해야 되는 거고요. 잔금 팔십 퍼센트를 이제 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내야 되는 겁니다.
뭐 입지도 좋고 분양가도 싸고 뭐 이천이십 년 청약 당시 굉장히 그 경쟁률이 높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하여튼 다들 통장 있는 사람들은 다들 청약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부적격자도 많이 나왔습니다. 더 나올 겁니다. 근데 이제 당장 이제 나온 게 네 세대고요. 부적격자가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소송 중이고 여기는 이제 소송이 끝나가지고 나온 겁니다. 뭐 하여튼 그 당첨만 되면 굉장히 그 유망한 단지고요. 자격만 된다면 뭐 청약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. 근데 조건이 상당히 까다로우니까 잘 확인하고 청약하셔야 됩니다. 이분들도 뭐 이거 포기하고 싶어서 포기한 거 아닙니다. 부적격으로 이제 취소된 거니까 여러분도 어 또 이제 부적격으로 취소되면 어 일 년 동안 청약 제한되고요. 또 이제 당첨됐는데 계약 안 하면 십 년간 재당첨 제한까지 걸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모집 공고문을 꼼꼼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잘 모르겠는 거는 그 모델하우스에 전화해서 확인하시고 청약하시기 바랍니다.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아, 이상입니다.